봐봐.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이니까 너네 대답을 잘했던 것 같아. 두 개가 평행하거나 나머지 하나는 평행하지 않고 세 개가 한 점에서 만나거나 셋 다 평행하거나 뭐 이런 상황이었지. 그러면은 얘가 x 더하기 y는 0이라는 거 하나 줬고요. X 더하기 ay 빼기 12는 0도 줬고요. 3x 더하기 ay 더하기 4는 0도 하나 줬어요. 자, 그럼 얘 기울기 얼마야? 마이너스 1. 어떻게 구한다고? 이거분의 이거 마이너스. 얘 기울기 얼마야?
마이너스 2
그렇지. 고맙다. 얘 기울기 얼마야?
마이너스 3 마이너스 2
그렇지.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얘네들이 같을 수도 있어. 그럼 a가 얼마?
1
1. 얘네들이 같을 수도 있어. A가 얼마?
3 3
그 다음에 얘네들이 같을 수도 있죠. 이거 했었어야 돼. 그치? 그럼 얘네들이 같아야 되는 거네?
3 3 아니에요? 아니.
얘네 둘이 같으려면 마이너스 a분의 1과 마이너스 a분의 3이 같아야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이거는 돼, 안 돼? 안 되네. 0은 될 수가 없지. 여기 분모가 분모에 들어갔으니까.
여기 얼마예요?
그치? 그 다음에 또
세 점에서 만나게 한번 해주세요.
세 점에서 만나는 거, 한 점에서 만나는 거. 그럼 얘랑 얘랑 연립하고 나온 그 결과 또 집어넣고 계산 해볼 수 있겠지? 그거 해가지고 나오는 거 A값 다 찾으시면은 A값이 총 몇 개 나오니? 4개 나올 거예요. 4개. 그래서 요거 계산을 해 주시면은 뭐 더하시오도 아니고 그냥 모두 구하시오네요. 그것만 그냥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건 한번 고쳐봐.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해보면 되겠다.